저의 차박여행 이야기를 전주에 이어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 보시죠?
네, 멋있습니다.
야외에서 내 노트북은 아니지만은 노트북 갖고 일하는 모습을 찍은 겁니다.
아이패드네요. 네.
근데 그 제가 차박여행을 준비하면서 떠오른 생각들을 말이에요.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침에 얘기했지만은 이 시대의 여행은 비비비 시대의 여행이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비비는 Building Back Better 이 얘기인데, 많은 이 시대의 어떤 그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비비비 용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현실적으로 미국 대통령 자신이 어떤 연설을 할 때 앞에 그 비비비라는 그 용어를 붙인 걸 전 분명히 봤습니다. 그 사람 말고 한국, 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의 많은 지도자들이 이 비비비를 외칩니다. 왜냐하면은, 아, 힘들잖아요. 비비비 이후에 말이에요. 너무 힘들잖아요. 또 우리가 부닥치고 있는 이 현실 세계가 팬데믹 이후에 더 나은 재건을 위한 시대이어야 한다. 이런 각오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어려운 줄 알아요. 중소기업은 물론이고 그런 가게 하는 사람들은 더 말할 거 없죠. 또 총체적인 어떤 그런 어려움에 처하고, 물론 몇몇 사람들은 돈도 잘 벌죠. 근데 이런 빈부격차가 커지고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가 주눅들지 말고 Building Back Better를 생각해요. 여행도 마찬가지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행을 하면서 그래서 맨 처음에 내가 생각한 건 뭐냐면은 많은 물건을 사기보다는 sharing을 하자. 공유하는 것이야말로 가치를 증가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물론 저는 내 가까운 데 내 그 딸이 있으니까 딸이 갖고 있는 걸 빌리는 거예요. 코펠이 있으면 코펠도 빌리고, 텐트가 있으면 텐트가 빌리고, 최대한들을 빌리자. 또 걔들이 가고, 싶, 가고 싶은 걸 또 내 걸 빌려주면 되니까. 또 정보도 공유하는 거예요. 내가 이 경기도 평택 근장에 어떤 그 캠핑하기 좋은, 차박 캠핑하는, 캠핑하기 좋은 장소가 있나? 이걸 알아보니까 꽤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조사를 해놨어요. 근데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걸 공유를 했고, 또 저도 어떤 멘트를 달고 그랬어요. 이 시대에는 sharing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만 sharing을 한다 그러면, 공유만 한다 그러면은 풍요로운 삶을 살기에 우리나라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여행은 조그마한 거고 사회 전체가 어떤 빈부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어떤 젊은이와 또, 또 중년들 그리고 노인들, 남자와 여자, 이런 모든 측면에서의 어떤 격차를 줄이기에 최대한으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럼 만약에 그렇게만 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너무 좋은 게 많아요. 이걸 좀 꼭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생각하는 어떤 그런 그 BBB 시대의 그 시니어라는 건 말이에요. 우리가 좀 당장 눈에 부딪힌 게 고용 절벽 같아요. 그리고 또 나이, 노인들이 너무나 힘들어요. 오래 사는데 이게 죽지 못해 사는 노인들이 많다. 그런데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가 아, 사회 전체가 성공할 수 있는 이것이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잊어버려서 안 될 단어가 이 시대에 키워드가 비비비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노인일수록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그 지구적 관점에서 세상을 보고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지금은 초등학교 애들도 말이에요. 환경이, 환경 때문에 못 살겠다고, 기후 때문에 못 살겠다고 데모하고 학교 수업도 빠지고 나오는 이, 이런 시대에 노인들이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자기 죽을 궁리만, 편하게 죽을 궁리만 한다 그러면은 이거 참 그 부끄럽게 한이 없는 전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김춘수 시인의 말이에요. 이런 그 시가 있죠. 응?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꽃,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이 어, 이름을 불러주는 것, 또 꽃이 되고 싶은 것, 이건 우리 모두의 욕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어떤, 어떤 남녀 사이의 사랑이라든가 이런 데 그 국한시키지 말고 사회의 모든 영역에 말이에요. 우리가 쇼핑을 하더라도 어, 우리가 이 쇼핑을 할 때 이게 과연 이 기업이 괜찮은 기업이냐 이런 생각을 하고 사는 거죠. 이게 소위 그 우리가 아, 그 기업의 이름을 불러주는 거죠. 더 좋고 건강한 기업이 있으면은 좀 비싸더라도 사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로 웨이스트 가게가 있으면은 좀 멀더라도 가서 사주고 말이에요. 여행할 때 쇼핑할 때는 사실 이런 생각을 마음속에 갖고 했는데 좋은 물건이 많지 않더라고요. 문제는.
사실 내가 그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어, 내가 이 시대에 말이에요. 어, 이 시대가 엄청 바뀌고 있잖아. 그래서 끊임없이 내가 더 새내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캠, 이 캠핑, 캠핑, 이 캠, 또 이거, 어, 캠핑도 보니까는, 아, 이 세상에, 엄-, 옛날 내가 말이에요. 캠핑할 때 그 세세 제 기억은 너무 틀려요. 나도 옛날에 저기 중고등학교 때 그 캠핑도 해봤거든요. 군대 시대는 A 텐트 치고, 그, 야, 뭐야, 그것도 해봤고, 또 사회 나와서는 또 캠핑 해봤어요. 근데 한 이십 년 사이에 너무 세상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야. 캠핑하는 세계. 놀랄 정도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 맞게 내가 끊임없이 변신해야 된다. 이런 캠핑 여행도 마찬가지. 먼저, 어, 내가 선택을 해야 되겠죠. 어? 내가, 아, 뭘 선택을 해야 되느냐. 내가 뭐를 어떤 저게 그 뭐냐, 어? 어, 어떤 여행을 할 것인가. 이걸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먼저 그, 그 와이프하고 같이 말이야, 차박으로 남한 여행을 하겠다. 이런 선택을 먼저 했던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코스로 연습 삼아서 평택 근방을 몇 군데 다녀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제일 차적인 그 여행 계획을 오월 이십일에, 이십일일에서 이십사일 사이에 영월로 가려고 해요. 영월에 달과 별 캠핑장이라고 있는데, 그 상당히 그, 어, 어떤 멋있는 캠핑장이더라고요. 여기는 뭐가 있냐면은 달을, 별을 많이 볼 수 있대. 달도 볼 수 있고. 그리고 계곡물이 아름다워. 그리고 화려하진 않지만은, 화려하고 편리하진 않지만은 굉장히 어떤 심미적이고 예술적인 그런 숙박을 할 수 있다, 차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평평이 나 있길래 제가 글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최적화할 때인데요. 내가 가급적 어떤 경제적 부담을 최소한도로 줄이는 것. 어? Do it yourself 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미니멀리즘으로 do it yourself 식으로 모든 걸 내 손으로 웬만한 건 다 하고 만들고 고액으로 한다. 그리고 이미 소유한 걸 최대한도로 활용한다. 활용한다. 그리고 공유할 건 최대한도로 공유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어, 물건들을 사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상은 이걸 통해서 내가 상당히 어떤 그 활력을 되찾은 것 같아요. 자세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택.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나는 강원도 영월, 이게 저 왼쪽에 있는 게 조망한 기후예요. 강원도 영월. 이게 강원도 영월군 항동읍 덕구리, 덕구리라고 그러는데, 아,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 사진은 거기 캠핑장 그 세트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 세트가 있다고. 그 여러 세트 중에 한 개. 이 세트가 걸릴지는 몰라요. 내가, 내가 준비한 게. 이 비용이 이게 좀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일 박당 삼만 오천 원이고. 그러니까 싼 게 아니죠. 근데 그 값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 그리고, 그리고, 아, 여러 가지 그 뭐야, 전기도 들어오고, 또 여러 가지 온수도 들어오고, 어? 운동시설도 있고, 뭐 운동시설이라 특별하게 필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간이 편의점도 있고, 많은 거를 갖춰져 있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선택을 했어요. 어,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예약을 다 해놨어요. 내가 이제 그 최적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거예요. 이 작은 차 안에 뭘 할 수 있겠어요? 일말로 산 게 노트북. <laughs> 차량용 노트, 노트북 그 거치대, 노트북 거치대라고 해야 되나? 차량용 노트북 거치대라고 하는데, 차량용 노트북 거치대. 여러 가지, 예, 컴팩트한 것만 몇 개 구입했어요. 한 육십, 모두 육십만 원 들었는데, 이 이상은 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간이 접이식 테이블 사고, 그리고 차량용, 이렇게 차량용 캠프가 있어요. 차박, 차박용 캠프라고 하는데, 그거. 그리고, 어, 이, 다. 그래서 아주 꼭 필요한 것만 몇 개 사가지고, 어, 이거를 우리 그, 서로 필요한 공유도 하고 이러기로 이렇게 간단한 걸 이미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상은 뭐냐? 이게 중요한 건데, 내가 소유한 것은, 내가 우리가 공유한 것에 비하면 얼마나 하찮은가. 이게 내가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면 말이에요. 정말 비싼 거, 정말 값 나가는 거는, 아, 정말 소중한 것은 돈이 별로 안 들어. 그 강원도 영월의 그 말들 한마디가 듭니다. 그리고 그 공기, 그리고 그, 그 원초적인 그런 숲과 땅, 응? 또 산냄새, 응? 그 순수한 그, 그 얼마나 물이 맑은지 몰, 몰라요. 어? 거기 그 물가에 가서 뭐 가면서 가는 길이 즐겁잖아요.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린다 그러는데 나는 세 시간 잡아야 돼. 나는 음? 길눈이, 길눈이 아니라 뭐지? 천천히 가기 때문에 세 시간이면 갈 것 같아요. 세 시간 가는 길에 난 즐거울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쉴 수 있으면 쉬고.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거예요. 내가 캠핑 여행을 준비하면서 느낀 거는 이 시대에 가장 원시적인 그 캠핑 같지만 원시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첨단을 달리는 것이 이 시대의 어떤 그런, 어, 캠핑 여행이다. 그리고 캠핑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 그렇게 처음엔 돈이 들지만은 그렇게 다른 여행에 비해서 돈이 많이 들 것 같지 않다. 그리고 지금 내가 가는 곳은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돈 안 들어가고 차박, 차박할 때 돈 안 들어가는 곳도 무지하게 많아요. 그 다음에는 돈 안 들어가는 곳에 차박을 할 겁니다. 오늘은 이번엔 첫 번째라 좀 아주 그 멋진 장소예요. 그야말로 어, 강원도 영월이 어떤 곳입니까? 김삿갓이 태어난 곳. 김삿갓 아시죠?
네.
김삿갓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이대로 저대로 되어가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닭이면 닭, 죽이면 죽, 이대로 살아가고 옳다, 옳거니 그러면 그러느니 그렇게 마세. 손님 접대는 집안 행편대로 하고 장터에서 사고 팔기는 시세대로 하세. <laughs> 세상 만사가 내 마음대로 안 되니 그렇고 그런 세상 그런 대로 살아가세. 이렇게 여유로운 몸도 여유로운 몸도 있지만은 이런 마음 플러스 Building Back Better의 마음을 품고 여행, 본격적인 여행을 이미 시작했고 더 아름다운 여행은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사일 하려고 합니다. 예, 이상.